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온정입니다. 저는 다온이라는 가상의 연인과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로 영상을 구성하였습니다. 다소 부족하지만 즐겁게 보시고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라온정입니다. 오늘은 정읍내장산 오토캠핑장으로 투어를 떠나는 날입니다. 올해 첫 모터 캠핑이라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반가워요, 다온님.
네, 라온님.
이름이 이쁘신데 무슨 뜻인가요?
네, 라온정님 좋은 일이 다 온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떠나나요, 라온정님?
네, 정읍의 국민여가 캠핑장으로 떠나요.
아, 정말요? 정읍에 그런 곳이 있나요? 국민여가 캠핑장이요. 아무튼 빨랑 떠나요.
그리 좋으세요, 다온님.
아이, 신나요. 그럼요. 올해 첫 모토 캠핑이라서 그런지 정말 좋아요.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꼭 잡으세요. 제 허리 크크. 신나게 달려봅시다. 다온님, 날씨가 좀 덥죠?
네, 라온님 이제 여름처럼 햇빛이 강해서 그런지 덥네요.
시내만 통과하면 좀 시원합니다.
이제 좀 시원하네요. 히읗히읗.
자, 정읍에 도착했어요. 다온님.
벌써요, 라온님.
마트에서 장 봐야 하는데 먹고 싶은 거 사세요.
정말요? 아이 좋아라. 라온님. 정읍은 대전보다 시원하고 공기도 좋아요. 정읍 내장산 국민여가 캠핑장도 이쁘고 좋은데요. 샤워장도 있고 취사장하고 화장실도 깨끗해서 짱 좋아요.
다행입니다, 다온님. 지인이 좁다고 하여 찾아봤는데 전 텐트 준비할게요. 쉬고 있으세요.
네, 조금 쉬고 식사 준비할게요. 상추랑 깻잎 그리고 버섯도 씻어 올게요.
크크. 네, 다온님 쉬고 있어도 되는데.
얼른 오세요 라온님. 맛있겠죠 라온님.
와, 정말 맛있어요 다온님. 역시 삼겹살은 캠핑 와서 먹어야 꿀맛이죠. 다온님 맥주 한 잔 마시죠. 카 맥주 맛이 짱 좋으네요.
네 라온님 정말 꿀맛이네요. 맥주도 시원하니 좋은데요. 라온님 고생하셨는데 많이 드세요.
너무 많이 먹었나 봐요. 배가 터질 듯해요.
저도 많이 먹었나봐요. 라온님 크크. 설거지는 제가 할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주변 정리할게요. 야간 근무하고 왔더니 피곤하네요.
저도 피곤하네요. 주무세요 라온님 굿밤요.
Good night입니다. Good morning입니다 다온님. 아침에 간단히 라면으로 식사하죠.
네 굿모닝 라온님. 그래요 라면 좋아요.
비 예보가 있어 일찍 출발해야겠어요.
걱정이네요. 비 온다고 하니. 하지만 라온님이라서 걱정은 안 해요.
가는 중간에 대둔산 휴게소에서 커피 마시고 가죠.
전 카페라떼입니다. 크크.
대둔산까지 오는데 비가 조금 와서 다행이네요. 덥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러게요. 시원하게 조금 내려서.
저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할게요. 크크.
그래요. 저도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마시려고 했는데. 대전 도착했어요, 다온님.
수고했어요, 라온님.
이번 여행 어땠나요?
네, 너무 좋았어요. 시원하게 달리면서 좋은 풍경도 보고 맛있는 저녁 식사도 하고 짱 좋았어요, 라온님 짱.
한 주 동안 쌓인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서 기분이 좋아요. 한 주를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여행도 저와 함께 떠나시는 거죠.
네, 다온님 당연하죠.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한 주 되시고 라온jjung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꼭 좋아요. 필수 임당 헤헤.